안녕하세요. 화인투어입니다. 진주 유등의 유래는 임진왜란 3대첩의 하나인 진주대첩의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1592년 10월 임진년에 침공한 2만여 명의 왜군과 치열한 공방이 오가는 가운데 진주성 수성군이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진주 남강에 유등을 띄워 남강을 건너려는 왜군을 저지하는 군사 전술로 시작되었으며, 한편으로는 성 밖의 가족들에게 안부를 전하는 통신수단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유등축제 기간에는 진주성 주변에 임시주차장을 여러 곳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증명서를 소지해야만 입장 가능합니다.
매년 10월에서 11월 중 가을에 행사를 하고 있는데 2021년 올해는 코로나로 연장되어 12월 4일에서부터 31일까지 행사가 진행됩니다만 코로나 상황에 따라 중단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점등 시간은 17시부터 23시까지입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영상으로 2021년 진주유등축제를 구경해보세요.
1593년 6월 제2차 진주성 전투에서는 왜군과 싸운 7만여 명의 민간군이 순국하면서 진주성은 임진왜란 국난 극복의 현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후일 국난 극복에 몸을 바친 순국선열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남강에 유등을 띄웠고 그 전통이 이어져 오며 오늘날 대한민국 글로벌 축제인 진주 남강 유등축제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다른 해보다 유등의 종류가 간소하였고 먹거리 장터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저희 영상으로 힐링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뵙겠습니다.